다시 가볼까요?
아빠, 재밌는 놀이가 생각났어요. 알려줄까요? 나이랑아 자네 밑에 깔린 강부인데 난 구조대원이에요.
그렇구나, 마사야. 그냥 글자 블록 가지고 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딸 정서가 지금 이상해지고 있어. 이런 피폐한 사회 속에 우리 딸 정신세계가 이상해지고 있다고. 냄비 빌려, 아, 냄비 빌려야 돼. 냄비 빌려야 돼.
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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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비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정말 안 계세요? 그 그럼 집 탐색 좀 해도 되겠습니까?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집 따, 집 따, 문 따, 문 따. 들어가, 들어가. 이들이 뭘 하는지 조사해. 홍시영 목소리 인정, 인정. 너무 좋잖아. 자, 집을 수색합니다. 이것은 도둑질이 아니에요. 저 아니지? 제 위층, 위층 사람이지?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정보를. 여기 티비 한번 조사해주고. 이 게임 진짜 재밌어. 하다 보면 재밌더라고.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재밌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최대한 열심히 재밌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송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지마! 오지마! 아직 조사 못했어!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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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네. 아, 부인만 왔다. 이, 여기 이 층, 이쪽, 이, 지금 제가 뒤지고 있는 집에 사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들킬 필요 없는, 들키면 또 이게 안 돼. 이거 내가 봤나? 봤는지 안 봤는지 기억이 안 나네. 온다, 온다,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니다. 또 온다. 이제 집주인이 올려나? <gasps> 뭐가 이렇게 많아, 여기는? 담배 피시네요, 이분. 엄마야! 어, 누구 안 왔네? 이제 뭐 이 집에는 뭐 이제 볼 게 없네요, 별로. 왔어.
왔어? 주인님 왔어? 우리 아내한테 콩포트 줘야 되는데, 어, 이분, 이분한테 말 걸면 아마 콩포트를 줄 것 같아요.
저기요, 저기요. 저 딱히 용무는 아니고, 어, 새 관리인입니다. 네, 얼마 전 모두 함께 이사 왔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기 부탁해도 될까요? 소스팬을 빌려주실 수 있나요? 초면에 다짜고짜 죄송하지만 그 아내는 콩포트를 만들고 싶어 하는데 이사 오면서 소스팬을 잃어버렸어요.
내게 적당한 소스팬이 있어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꼭 돌려드릴게요! 괜찮아요. 남편과 둘이서만 살아서 큰 냄비는 건드리지도 않아요. 저희는 그런 거 취급 안 하거든요. 그, 쓰시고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받으세요. 사절하겠습니다. 아니, 거절하겠습니다.
여보! 여보, 내가 냄비를 구했어! 소스팬 구했어? 콩포트 만드는데 필요한 다른 준비는 다 됐어. 응! 일 호 사는 마리아 쉬머가 줬어! 콩포트에 설탕은 아끼지 말고 넣어. 지난번에 너무 물 같았어. 아니, 당신 요리가 맛없다는 게 아니고 그냥 물 같았다고. 설탕도 사과도 없으니까
물 같은 거야. 당신이 설탕 배, 설탕 배급 카드를 못 받은 게 내 잘못은 아닐 텐데. 이씨, 월급도 쥐꼬리 같은.
<clears throat> 힘내 여보. 이젠 설탕이 충분하잖아. 느끼하다고요?
쉬머 부인과 얘기하세요. 쉬머 부인이 누구였지? 이분인가? 쉬머가 누구야? 쉬머 부인이 누구야?
아, 이, 수, 이 사람이구나. 마리아 쉬머. 당신 아내는 어디가 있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안녕하세요. 부군께선 잘 지내세요? 표정이 안 좋아 보여서요.
그이가 기분이 별로라서요. 다행히 지금 필름이 들어있는 소포를 받았어요. 클라우스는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해요. 그것만이 낚시죠. 낙, 낙이죠. 클라우스 쉬머의 프로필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얼른 이분의 프로필을 작성을 해보도록 할까요? 클라우스 쉬머. 클라우스 쉬머. 이분이죠? 아니네. 이분이죠? <laughs> 호수가 아파트 일 호. 아파트 일 호에 살고 계시고요. 남자고요. 어, 마리아 쉬머의 동거인이고요. 직업은 담배 판매원이네요.
와, 엄청나게 많네. 이분, 이분 증거품이 엄청나게, 엄청, <gasps> 천칠백오십 원? 헐, 천칠백오십 원 벌었어.
대박. 행정부처에 전화해 임무를 완료하십시오.
자, 임무 완료 전화. 질서 보입니다. 이제 행동할, 행동할 시간이요, 칼 동지. 클라우스 쉬머를 반드시 퇴거시키시오. 어, 어떻게 쉬머를 쫓아내죠? 쉬머와 이야기해보시오. 그저 이사를 하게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오. 그가 정부 지침을 위반했을 시 보고하면 더욱 좋소. 임무를 완 수행하시오, 칼 동지. 음, 그녀의 거처는 알 바 아니오. 당신 생각대로 진행하시오. 클라우스 쉬머를 퇴거시키라고 하네요. 얘를 집에서 내쫓아야 돼.
안녕하세요.
칼, 사실대로 털어놔요. 날 감시하라는 명령을 받았죠? 어... 이거 뭐 할까요? 행정부처의 명령 귀띔하기, 퇴거하라고 협박하기. 유에이님 안녕하세요. 행정부처의 명령을 귀띔하면 내가 아까 그 조사부 그쪽에 배신을 하게 되는 거고, 퇴거하라고 협박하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거고, 뭐 그런 거 아닌가? 뭘 할까요? 일 번과 이 번 중에, 중에 일 회차, 일 회차 때는 퇴거하라고 협박했거든? 근데 협박했는데 그냥 당신과는 더 이상 얘기하기 싫소! 이러고 끝냈어요. 이러고 그냥 끝나고, 얘네 집에 보면은 뭐 그러니까 명령을 귀띠면 그 알려줘도 안 나오고 버틸 수가 있을까? 한번 그래도 이걸로 해볼까요? 좀 좋게 해볼까? 이거 해서 별로 좋을 게 없었거든? 내 말 잘 들어요, 클라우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당신을 퇴거시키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뭐, 뭐라고요? 그들이 날 내 아파트에서 쫓아내려고 한다고요? 어떻게 그런... 할 수만 있었다면 난 이미 오래전에 이 비좁은 곳을 떠났을 거예요. 자,
내 문제로 당신에게 걱정 필요, 걱정 끼칠 필요는 없겠죠. 말해줘서 고마워요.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죠? 어... 도, 도움의 손길을 건네기, 대화 끝내기. 그냥 귀띔만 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얘가 불어버리는 거 아니야? 일단 도움의 손길 해볼까요? 당신을 돕고 싶어요. 도시를 떠나는 게 어때요? 칼, 왜 날 걱정하죠? 의심스럽게. 아무리 생각해도 배가 나오고 그런 게 좀, 어, 좀 의심스럽단 말이야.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동의하고 떠나야 돼? 계속 말해야 돼? 이 사람이 내가 말을 해줘도 날 믿지를 않는데? 중간 관리자의 고충인데. 그니까 이 게임은 갑인 건물주의 일상인가요? 아니, 이게 사회가 어, 좋지 않은 사회에서 태어났어요. 이분들이. 여기 있는 게임 배경이 사회가 좋지가 않아. 보면은 위법도 엄청 많고요. 정부 지침 보면은 뭐 외화 사용 위법, 질서부 앞에서 노래하는 거 위법, 뭐 폴 윌리엄스의 책을 소지하는 거 위법, 사과 소비하는 것도 위법. 그러니까 다 위법이 되게 많아. 이걸 하나라도 걸리면은 이 사람이 이제 정부에 고발을 하는 거지. 그럼 이 사람들은 정부에 끌려가는 거예요. 컨셉 잡아서 난 착하니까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돼. 우리는 착하게 합시다.
호기심에서 물어보는 것은 아니에요. 당신을 돕고 싶어요. 물론 제가 착하니까요. 난 쫓기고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내 문제에 관심이 있다니 믿기가 어려워요. 전 생선가게 근처에 자그마한 나무로 된 가, 담배 가판대로 보내졌어요. 그들이 내 부재자 인증서를 가져갔어요. 인증서 없이는 어디도 갈 수 없, 없, 갈 수 없다고요. 아시겠죠?
부재자 인증서가 뭐지?
칼, 당신은 이런 것을 미리, 대, 미리 알고 있어야 해요. 그건 전략적 시설 출입이나 도시를 나갈 때 필요한 문서예요.
아, 우리 도시에서 나갈 때 필요한 건가 봐. 어디 시설 출입할 때도 필요하고.
검문소가 있는 철도역, 항구, 그리고 모든 길이 막혀 있어요.
철도역 항구에 그게 필요하다는 거겠죠?
왜 가져가지 않나요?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행정부처로부터 회신을 받았어요. 문서는 정보 업데이트를 위해 기록보관소에 보내졌습니다. 그곳에서는 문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더군요.
음, 기록보관소에 보냈다는 거네. 얘 그거를. 기록보관소 사람이 있, 있는데 그 기록보관소에 갔죠.
조사관을 만났는데 문서가 없다고 했어요. 문서 보유 확인 신청서를 제출하라고 일주일을 줄 서서 보낸 후에 들은 답변이에요. 난 무려 일주일이나 줄을 섰다고요. 두 달 후에는 내가 잘못된 신청서 양식을 사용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나에게 필요한 신청서는 없다고 했죠. 아, 빌어먹을.
그거네. 얘한테 계속 빼돌리려고 안 주려고 지금 계속 핑계를 대네요.
그럼 문서가 기록보관소에서 분실됐단 말이에요? 네, 문서는 기록보관소에 있어요. 기록보관소는 사람을 돌아버리게 하는 게 목적이라고 들었죠. 그게 농담인지 진실인지 모르겠지만요. 배급부는 결백해요. 기록보관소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대화 끝내기. 당신의 부재자 인증서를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아, 부재 이거 알아봐야 되네. 기록보관소에서 시모의 서류를 입수하세요. 기록보관소에서 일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 기록보관소 직원이야. 이 사람하고 말하면은 뭐 주지 않을까? 이 사람이 위층에 사니까, 여기 사니까 저기 있다. 마침 저기 있네요. 똑똑똑 계십니까? 아니, 아, 오네. 이 사람이 나의 부름에도 응답하지 않아? 좀 빨리 감기 좀 하자. 답답하다.
기록보관원에게 원하는 것이라도.
쉬머를 도운 방법에 대해 말하기. 어르신, 기록보관소에서 일하시죠?
그게 당신하고 무슨 상관이죠? 그런 내 직업은 이미 알고 있지 않나?
어르신 도움이 필요해서요. 어느 선량한 한 분이 기록보관소에서 서류를 받지 못하고 있어요.
누구 말하는 거요? 선량한 사람들에 대한 문서는 기록보관소에 가지 않는다네.
아, 나쁜 사람들만 기록보관소에 가져가나 봐. 그런 정, 그런 게.
쓸모없는 소리 말게! 어디 감히 노인을 속이려 들여.
일 호에 사는 쉬머씨 이야기예요. 정부의 은총에서 벗어난 가여운 사람이죠. 정부가 쉬머의 부재자 인증서를 가져가서 이곳을 떠날 수가 없대요.
어, 난 그 사람 안 좋아하는데. 담배 가게에서 일하면서 한 번도 공짜 담배를 준 적이 없다고. 어? 노에 대한 공격이 없어.
그는 모든 것에 조심스러워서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제발 그의 부재자 인증서를 가져다 주세요. 그게 없으면 그들이 위험해져요. 네?
음, 그럼 그러지. 그럼 나한테 위스키 한 병만 빚진 거요? 아, 알아들었지? 어? 딜. 너와 나의 딜. 어? 위스키 없이는 압수된 문서에 접근할 수 없지.
아, 또 위스키를 구해주네. 구해줘야 되네. 아, 위스키를 또 어디서 구하냐? 얘가 파나? 음, 스토리가 어느 정도 있긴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뭘 파세요? 위스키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스키 있네? 아, 천오십 원이나 해. 개비싸! 어, 뭐 이렇게 비싸냐? 와, 진짜 핵비싸다 진짜. 저기요? 그 당신이 원하시는 그 위스키 가져왔는데 저 빨리빨리 좀 걸어오실래요? 왜 이분하고 대화가 안 되냐? 알았쇼? 똑똑똑똑 계십니까? 저 위스키 가져왔습니다. 이거 왜 안 돼?
기록 보관원에게 원하는 것이라도 위스키 한 병 구해주시오.
여기 있어요. 목소리 낮추세요.
음, 좋은 물건이구먼. 보니까 음, 천구백 뭐 몇 년산 음, 좋은 위스키야.
좋아요. <laughs>
서류를 가져다 주지. 나중에 다시 와요.
나중에 다시 오, 오라네요. 오면 줄 수 있나? 주나봐. 얘네랑 대화를 해야 되네 또. 저기요, 의사 양반. 안녕하슈. 안녕하세요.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건물관리인 칼이라고 합니다.
아까 명령했으면 진행 안 됐겠네. 아니, 되긴 했어. 되긴 했는데.
영광임, 영광입니다. 의사 알로시우스 샤펙입니다. 어, 남들은 쉬펙이라고 하고 있는데 전 사실 샤펙이에요. 아마 저에 대해 들어보셨겠죠? 도시 전체가 저에 대해 들어봤을 거예요.
드, 들어본 적 없는...
음, 음, 음. 물론 들어봤습니다. 제발 칭찬은 하지 마세요. 제 일을 할 뿐인걸요.
흠.
단지 내 일을 했을 뿐이에요.
아, 좋아요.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알려주세요.
음, 내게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laughs> 재수없어. 없죠. 왜냐고요? 전 의사니까요.
음, 그렇대요. 알로시우스의 외로움.
하실 말씀이 있으세요? 하나 부탁드릴 게 있어요. 사적인 부탁인데, 아, 이 사람 목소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말씀하세요, 알로시우스. 저는 일 때문에 개인적인 일을 처리할 시간이 없어요. 보시다시피 의사라서요. 제 일은 한시도 쉬지 않고 사람들을 살리는 거니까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는 외모와 다르게 여자 앞에서 매우 수줍어요. 샤이 보이. <laughs> 정말이지? 혼란스럽고 얼굴은 빨개지고 저 같은 천재가 모든 땀구멍에서 불성사납게 땀을 흘리죠. 아, 제가 뭘 도울 수 있을까요? 데오드란트라도 구해줄까요? 칼, 당신 부인의 미모를 보아하니 당신은 여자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잘 아는 것 같네요. 너무 외로워요. 여자 소개 좀 해줘요, 칼. 칼, 여자 소개 좀! 왜 처음 봤는데 여자 소개해달라 그러냐, 얘는? 제발요. 처음 봤는데 여자 소개해달라고 하는 클라스. 어머, 어, 초콜릿 사탕. 이웃 사람들과 얘기를 나눴어. 정말 좋은 사람이더라. 탑햇을 쓴 어떤 남자가 종종 이 건물 근처에 나타난다고 들었어. 그 사람에게서 물건을 살 수 있대.
어떤 거? 골동품? 이미 넘쳐나게 가지고 있지 않아?
내 말 좀 들어봐. 항상 내 말 듣지도 않고 그래.
아, 화내지 말아줘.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아, 당신은 사람 미치게 하는데 선수야 아주 그냥. 가끔은 내가 어, 여튼 상의는 왜? 그 사람이 생활용품을 판다고 하더라고. 이 층에 사는 할머니가 그 사람한테서 지난달에 산 향기나는 비누를 보여줬어. 지금 그런 좋은 물건은 없지만 유용한 물건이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잖아?
어, 비누가 필요해? 우리 배급카드로 샀던 콜타르 비누 상, 한 상자 있잖아.
아우, 여보! 잔말 말고 어서 그 사람한테 가! 그리고 마사한테 줄 달콤한 것도 좀 사오고. 불쌍한 것. 몇 달 동안 단 것 하나 먹지 못했어.
단 거 구하는 건 큰일도 아니야. 내가 구해올게. 진, 진정하고. 아내가 좀 약간 따박따박 약간 좀 뭔가 뭐랄까 되게 착한 와이프는 아닌 것 같아.
진실부는 한 세기 전에 죽은 폴 윌리엄스의 저서를 비롯하여 철학서적 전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파악하였습니다. 그의 저서는 공상에 불과하다고 판명된 현실과 동떨어진 아이디어를 묘사하지만 아직도 많은 인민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행정부처는 개인의 선택의 자유와 존재하는 아, 개인, 개인의 선택의 자유가 존재하는 사회를 상정, 상정하는, 왜 이렇게 어려워? 어쨌든 이게 뭐야? 젊고 아름다운 사교적인 여성입니다. 진지한 관계를 원하는 부유한 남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삼칠 사오일로 전화주세요. 아, 아, 이걸로 이어주면 되는구나. 나 이걸 어떤 여자랑 이어줘야 될지 몰라서 맨날 고민했는데 이거구나. 이삼칠 사오일 여기로 이 사람 소개시켜주면 되겠, 되겠네. 어떤 전화해요. 아주 만족할 거예요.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이 사람 소개시켜주면 되겠네. 전화 이렇게 하면 되나? 이삼칠 사오일, 이삼칠 사오일, 이삼칠 사오일. 아, 여기 있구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광고 전화를 보고 전화했는데요. 전 칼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소개 좀 부탁해요. 어, 제가 아니라 제 친구를 위해서 전화했어요. 쑥스러움을 많이 타는 친구라서요. 제가 도움을 주고 있죠. 훌륭한 의사 선생과 만나보실래요? 의, 의사요? 응, 당황하지 마, 나야. 나야, 당황하지 마. 성함이 어떻게... 알로시우스, 알로시우스 샤펙입니다. 신문에 나오는 그분이에요? 그 엄청 유명하고 그, 그 생각 좀 해보고 몇 시간 후에 다시 전화드릴게요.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전화 기다릴게요. 딸깍. 되게 유명한 사람인가 본데? 저녁을 먹으러 떠나보겠습니다. 즐게 마세요. 빠이빠이. 안녕, 섭섭수님 들어가세요. 엄마는 당고 먹어본 적이 없대요. 아빠, 꼭 사다 줘야 돼. 엄마는 내가 차를 마실 때마다 하나씩 줄 거래요. 사탕을 어쨌든 사다 줘야 되네. 제가 할 게 사탕이랑 여자 찾아주는 거랑 심어 서류 구입하는 거랑. 서류 이거는 이제 올 거 아니야. 되게 빡세네. 여기도 다 뒤져보자. 요, 요 집에 가서 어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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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야 돼. 전화 받아야 돼.
전화 받기. 비밀 전화 받기. 여보세요? 누구지? 칼?
아, 저 클라라예요. 몇 시간 전에 통화했던. 아, 그 여자 이름이 클라라인가 봐요? 이이오칠에 뭐 사 어쩌고저쩌고. 그 의사분 만나볼게요. 그분에게 제 전화번호와 암호 좀 알려주세요. 암호는 딸기와 크림이에요.
암호를 왜 주라는 거지?
적으셨어요? 그분 전화 기다릴게요.
여러분, 딸기와 크림이에요. 기억하세요. 딸기와 크림. 야, 가지마! 가지마! 내가 여자 소개해줄게! 야, 야, 야! 야, 가지마 봐! 가지마 봐! 널 위한 여자가 준비되어 있다고! 자식아! 가버렸네. 가버렸다. 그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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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이 틈 사이에 집을 뒤져봐. 딸기와 크림 생각해놔야 돼. 이분 것도 되게 안 뒤져봤죠? 뒤져보고 빨리 이분의 프로필도 작성을 해야 되니까. 덤벨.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하시나 보네, 이분은. 자, 이런 식으로 시계. 벌써 온 건 아니겠지? 테니스, 테니스 추, 추고, 테니스하고. 아직 안 왔어요? 와인. 정부 상점에서는 구입할 수 없다는데? 어디서 와인을 구입했을까? 망원경. 전문가급의 망원경. 어쨌든 이 집도 조사 다 끝났고, 여기 가서 프로필을 작성해줄까요? 밤참님 안녕하세요. 알로시우스 쉬팍. 왜 여기서는 쉬팍일까요? 쉬팍 아니랬는데. 아이고. 의사. 아싸, 돈 많이 벌겠다. 셋, 넷, 다섯. 천칠백삼십 원 벌었고요. 네, 다른 분들도 좀 정보가 많으면 좋겠는데, 마리아 시모도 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 느낌표 떴다. 느낌표 떴다. 과연 구해왔나? 어, 네, 마리아. 어디 가셨어, 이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호이! 기록 보관원에게 원하는 것이라도.
어...
자, 받아요. 여기 부탁했던 그 서류요. 기록 보관소 직원들이 서류를 잃어버렸더군요.
이게 사실일까?
내가 찾았어요. 찾았다고 내가 이거를.
부재자 인증서, 클라우스 쉬머에게 발급된 인증서. 이 인증서가 있어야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거는 구한 거 됐고. 얘 돌아왔나? 얘 아까 왔던 것 같긴 한데. 집에는 아무도 없네? 이쪽에 있나? 아까 왔었던 거 본 것 같은데? 출근했나? 아, 얘한테도 전달해줘야 되지 않나? 전화 하라고? 혹시 이상형이 있어요? 아, 그냥 여자면 돼요. 여자. 여자. 그냥 여자. 적당한 사람 찾았어요. 정말요? 누구예요? 그 광고에서 본 사람. 빨리 만나고 싶어요. 전화번호가 이삼칠에 사오일이에요. 전화해보세요. 지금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오늘 바로 전화할게요. 우선 용기를 내고. 용기가 필요해. <laughs> 그리고 초콜릿 바 좀 구해줄 수 있어요? 데이트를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요. 아니, 초콜릿 바는 네가 구해. 아니, 여자를 소개시켜줬으면 되지. 초콜릿 바까지 구해달래. 돈을 주시든가. 어? 돈도 없는데 자꾸 자, 나한테 뭐 해달라 그래. 여, 어? 소개시켜줬으면 되지, 이 자식이. 초콜릿 바도 구해달래. 사탕하고 초콜릿 바. 사탕하고 초콜릿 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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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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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인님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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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초콜릿 사탕. 초콜릿 바. 사탕. 오, 이렇게 사면 되겠죠? 아내 갖다 주고 아내랑 어, 다 자네. 초콜릿 사탕 얘 한, 얘 여기 있을, 여기 있다. 자, 이거 초콜릿 자. 제가 하나 사왔어요. 고마워요. 이제 데이트 나갈 준비가 끝났어요. 아니, 초콜릿 바는 저기 구하면 되지. 왜 나한테 다 사달라는 거야. 이상한 사람이네 진짜. 쟤 지금 하트, 하트 봐봐. 하트 봐봐. 지금 사랑에 지금 빠졌어. 지금 갈 생각에 진짜 신났어 지금. 여자친구 볼 생각에 지금 신났어 신났어. 우리 애를 위해 초콜릿 하나 사오라고 했잖아. 나를 위한 딸기향 비누는 바라지도 않아. 달콤한 건 샀는데 당신은 원하는, 당신이 원하는 비누는 없었어.
여, 여보, 가, 달콤한 간식 사왔네? 고마워. 그리고 나 요즘 걱정거리가 생겼어. 근데 태도 돌면 쩌네. 사쿠, 달콤한 거 사오라 했잖아! 이러니까 달콤한 거 사왔다고 하니까 어, 달콤한 거 사왔네? 막 이러고 있어. <laughs> 태도 돌면 쩐다. 눈만 감으면 그 덩치 큰 놈들이 아직도 건물 관리인을 질질 끌고 가던 모습이 떠올라. 당신도 그렇게 될지도 몰란다 생각하면 마음이 찢어져. 여보, 그런 생각은 하지 마. 난 일을 잘 처리하고 있으니까 지금. 난 괜찮을 거야. 바보 같은 생각 안 할 거지? 내가 잘할게. 응, 알았어. 이제 다시 일하러 갈 시간이네. 또 말 걸어야 되네? 무슨 일이야? 마사가 아파. 집엔 약도 없고. 아스피린 좀 구해줄 수 있어? 아주 오랫동안 줄 서서 기다렸는데 처방전이 필요하다는 걸 몰랐어. 내가 구해올게. 마사는 어때? 열이 조금 있어. 아이 상태가 너무 마음에 걸려. 하, 또 이거 아스피린을 또? 아스피린 여기서 봤거든요? 아스피린 구매해서 우리 와이프한테. 여보, 아스피린은 구했어? 마사 상태가 더 나빠지고 있어. 요즘 감기가 유행이라 마사도 그냥 감기일 거야. 걱정 마. 그러겠지? 며칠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평판 점수 팍팍 오르고. 자, 이제 쉬머한테 갖다 줘야 되는데 쉬머가 집에 있나? 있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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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오나? 온다, 온다. <clears throat> 뚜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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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오지? 저기 계십니까? 저기, 저기 제가 구해왔어요. 당신을 위한. 당신이 나를 돕기로 했다는 게 아직도 믿겨지지 않네요. 새로운 소식 있나요? 제가 부재자 인증서를 가져왔어요. 이제 자유의 몸이에요. 당신은 어디론지 갈 수 있다고요. 그러니 제발 집 좀 떠나주세요. 하지만 에휴, 아내가 기차표를 사려고 갔는데 우리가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어서 우리한테는 표를 팔지 않는데요. 도시를 떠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해요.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든지 우리 좀 도와줘요. 내 방법을 찾아볼게요. 그래도 블랙리스트